Then maybe you need a new lesson. Repeat after me. Hakuna Matata.
안녕하세요. 한스제이입니다. 오늘은 아사히 변색 테스터기로 티티세븐을 변색하는 동영상입니다.
Hakuna Matata. It means no worries.
그럼 바뀐 색을 한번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한스제이입니다. 지난번 티티세븐의 일곱 가지 컬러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은 new 신상 Lowland Purple과 에메랄드 그린이 포함된 총 아홉 가지의 변색 렌즈 테스트 영상입니다. 지난번 테스트 영상은 화창한 날 진한 변색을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테스트 영상은 구름이 조금 있는 일상적인 날씨에서 아홉 가지 컬러가 어떻게 변하는지 테스트하였습니다. 티티세븐은 변색 전 일반 렌즈처럼 투명하고 맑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아홉 가지의 컬러 구성으로 선택의 폭이 넓은 점도 티티세븐에 빼놓을 수 없는 장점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화사한 파스텔 톤으로 맑게 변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아홉 가지 컬러로 빛나는 티티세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